어? 나 이길 애가 이렇게 없나? 자, 지금 육백사십 승 육백이십일 패인데 ladder 전적은 과연. <gasps> 잠깐만! 구십 승 사십구 패? 야, 잠깐만. 어? 어, 좀 쫄리는데? 님, 이 맵에서 심하게 두들겨 마, 맞으신 적 있을까요? 팬 적은 있는데 맞은 적은 없다고? 희박하다고? 잠깐만. 아, 나 기억날 것 같은데? 다잉 메시지 남겨라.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임마. 아, 그러면 기억 폭행 한번 해줘야 되겠다, 이거. 이거는 기억나게 해줘야지, 그러면. 기억이 안 나면은 이 맵에서는 제가 이 빌드를 막은 애를 본 적이 없어요. 자, 여기서 한번 막아봐라. 하이. 또 잔재도. 이 맵은 정석하는 애가 없네? 이거 내 트레이드 마크인데 누가 쓴? 하긴 내, 나 때문에 유행 많이 됐을 수도 있어, 이거. 자, 자, 캐논 완성됐어요. 어? 어? 어, 잠깐만. 야, 원래 이렇게 되는 건가? 잠깐만, 이게 아닌데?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아! 아, 잠깐 망했는데? 아, 너무 오랜만에 썼나, 이 빌드? 아, 뭔가 아다리가 뭔가 안 맞은 느낌인데? 아, 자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아직 안 끝났어. 자, 이거 잠깐만, 이거 생각이 올 수가 있거든요? 자, 본진에 캐논 하나 더 박자. 갑자기 확 떡칠 수가 있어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막아놓고 질러 놀러가자. Hi! 자, 비벼봐, 임마! 오호, 오호, 오호! 아, 야, 큰일 났는데? 안 되겠다. 가자. 아!
아하, 망해버렸네. 아, 내가 너무 오랜만에 썼나? 흉내니까 이런 결과를 초래하지? 아, 내가 너무 오랜만에 썼나봐. 아, 지질이? 아, 다시 하자, 처음부터. 아, 야. 이런 거 할수 오지 마? 알겠어. 니? 내가 굳었다. 어제부터 잠을 못 자서 그런가? 넌 뒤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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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정신 차려. 볼 때마다 처발리고 있네? 전적이 십구 승 삼 패인데 어떻게 볼 때마다 처발려? 자, 지금부터 정신교육 들어간다. 근데 너 자꾸 언제 봤다고 반말이냐? 아, 이 새끼 봐라. 이거 자꾸 스타 이기는 게 형이라고? 지금부터 서열정리 다시 들어가니까 명심하고. 넌 안 되겠다. 오늘 주말인데, 아, 기분 잡치게 해줄게, 잡. 근데 이런 애들은 약간 좀 패턴이 뻔하단 말이에요, 사실상. 요렇게 한 판 좀 약간, 어, 사람 냄새 나게 해주면은 그거 모르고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아주 그냥 도발이란 도발. 도발은 둘째치고 이거는 사람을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잖아. 밟아줘야 됩니다. 어? 어우, 야, 뭐야. 어? 오, 이 새끼. 누구 상대로 드론컨으로 무빙샷으로 날 죽일라 그래?
첫 생방관람인데 압도적으로 패는 거 보고 싶습니다.
이거 알겠습니다. 이거 좀 약간 압도적으로 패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선질러 찍어줍시다. 어, 어 뭐야, 이 새끼. 아니, 레코, 니가 이긴 거 알아, 같아? 어, 좀 돌았나, 이 새끼. 자, 근데 깼는데 어쩔 건데? 야, 임마, 숨통을 제대로 끊어. 어중간하게 끊으면 니가 죽어. 이 새끼 또 지네, 에라이? 여러분들. 나는 오히려 이거를 역으로 이용한 거예요. 역심리를. 난 내가 전혀 불리하지 않단 마인드야. 어? 잠깐만.
어, 뒤에 캐논 더 있어. 바보 멍청아. 너 갇힌 거야, 바보 멍청아. 어딜 들어와? 여기 못 들어옵니다. 귀여운 놈일세. 귀여운 놈이야, 아주 그냥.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온다.
공격을 시작. 준비가 끝났다. 시작하자.
거울 드립하는 거 봐. 이런 좀 무지성 도발러들한테는 그냥 따끔하게 그냥 혼내는 편입니다. 어. 얘 어떻게 혼내줄까? 얘 마인드 컨트롤을 해줄까? 뭐 해줄까 이거? 어제 마인드 컨트롤 보여드렸으니까 오늘 또 쉽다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네요. 개인적으로는. 바로 되는 순간 바로 튀어나갈 거예요. 스톰. 자, 바로 하이패스. 네가 과연 이거 막을 수 있을까? 너 뭐야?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애였어? 음, 히드라리스크 대 깨버리고요. <laughs> 드론이나 뽑아라. 이건 뭐 거의 눈 뜨고 볼 수 없는 처참한 현장이네요. 러커 있는데 그냥 가볍게 무시. 어? 러커 있는데 어쩌라고 마인드. 자, 이러면서 lurker 올라 그러면은 바로 그냥 lurker 잡아주시고요. 여기는 또 어떻게 막을 건데 그냥 무시해주세요. 무시. 자, 드론만 뽑아 너. 너 다른 거 뽑을 생각 하지 마. 어때? 정신이 좀 들어? 안 들어? 안 들면 계속 맞아야지 뭐. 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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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나이스. 아! 구십밖에 안 남았어? 아, 좀 아까운데 뭔가? 이거는 자객, 자객으로 갑니다. 자객으로. 어떻게 갈 거냐면, 뮤탈 오는 타이밍에 삥 돌아가지고 여기 삥 돌아서 본진으로 삥 돌아서 lair 점사 할 거예요. 어, 뭐야. 여기, 야, 뭐야. 우주방어? 이거 오늘 버르장머리를 단단히 고쳐줘야겠어. 자, 지금부터 널 가둬버리겠다. 너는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를 선임할 수 없으며, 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세계 최초 저그한테 오히려 저그가 여기서 연탄밭을 하는 건 봐서도 토스가 여기서 가둬버린다?
죽어. 오, 템 잘 끄는데. 근데 그러면 어쩔 건데. 자, 여기다가 그냥 이제 캐논 지어줄 거예요. 어, 어, 이 새끼 뭐야. 다시 지어줘. 쥐새끼처럼 나가는 거 보소. 오, 나올라 그래. 어딜 나와. 어, 씨, 쉣. 쉣. 오우, 쉣. 어, 잠깐만. 자, 똥. 어, 씨댕. 아니, 뭐, 저가 유리한 건 아닌데, 아씨, 내, 내가 하려는 거를 계속 방해시, 방해시키네, 짱나게. 뭐야, 이거는! 어, 아, 보이나? 언제 먹었대, 여긴 또? 근데 중요한 게 여기를 모르기 때문에, 자, 다 썰리죠? 다 썰리죠? 자, <laughs> 썰어버려, 그냥. 아, 좀 피곤하게 하네, 이 새끼 스타일이. 아, 상당히 귀찮게. 내가 너 가지고 노는 중인데 은근히 열심히 한다? 에라, 이 새끼야, 죽어라, 니. 아, 어, 좀 집중할까? 뭐야, 이거는! 뒤에 defiler 뛰어오겠지? 피드백! 자, 뚫어버려! 뚫어버려! 바로 뚫어버리기. 어, 뭐야, 넥서스 지켰어? 허허허허. 어허허허. 허허. 야, 안 죽어요, 이거. 아칸. 넌 썰려야지, 어? 어! 메트로 걸고 싸워버리기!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자, 여기 먹어버렸죠? 이럴 때 다크 다섯 마리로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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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laughs> 못 들어와 이거는. 여기서도 한 대 때려주시고 여기서도 또 한 대 때려주시고 올라가자. 그 다음 자, 스톰으로 제거. 어? 제거 속도가 좀 빠른데? 자, 여기 과감하게 버려주세요 그냥. 야, 여기 언제 먹었? 꽤 됐네? 스톰으로 부셔버리기. 자. 아, 거참 귀찮게 하네 사람. 어? 아! 어! 어, 잠깐만, probe가 없네? 근데 어차피 못 들어오거든 얘도? 섣불리? 자, 근데 병력 많아요. <laughs> 아, 녹아. 근데 녹기는. 자, 또 다크 다섯 마리 또 영웅 다크 갑니다. 제 라투리. 어우, 쉣. 어우, 쉣. 잡아. 뭐야 이건 또. 야! 쳐버려! 막타 나이스. 아, 또 뭐해. 와, 안 다는 거 봐. 사십 다네. 이거는 여러분들 기억에서 좀 잊어주십시오. 오! 야, 잠깐만. 야, 이 깨져? 아, 거짓말하지 마. 여섯 마리가 때리는데? 비벼! 비벼! 아! 와, 근데 야, 뇌가 있네? 아, 뇌가 없을 줄 알았는데. 다 즐겼니? 다 즐겼어? 이제 죽일게. 간다. 죽이러 간다, 그냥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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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어? 이긴 거 같은데, 내가? 내가 이긴 거 같은, 거 다 가져도 내 본진 못 밀잖아? 어? 뭐지, 이 새끼? 뭐, 뭐지, 이 새끼? 뭐하는 새, 새끼지? <laughs> 아이고, 배야. <laughs> 너 좀 귀엽다? 문으로 게임하는 친구 간만에 만나네? 아니, 원래 얘랑 손풀기 게임하고 좀 끝낼라 그랬는데 이거 좀 더 패야겠는데? 전판에 좀 가지고 놀아줬으니까 이번 판은 압도적으로, 압도적인 실력차 보여줄게. 알겠지? 기를 쓰고 해? 아, 진짜 너는 몰라도 너무 모른다.
그, 그, 그닥? 그러면 이번 판으로 증명해도 돼? 얘는 분명히, 자, 분명히 십이 투를 할 거란 말이야? 자, 이거는 바로 그냥 two barrack 올라갈게요. 굉장히 까탈스럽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그거부터 때리니까 너는 결과적으로 못 온다 이 말이야. 어? 자, 얘는 아마 여기다가 멀티 먹었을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hatchery가 지어질 타이밍이 한창 지났단 말이에요. 그렇지, 여기 먹었을 거야. 근데 진짜 게임도 더럽게 못하는 게 왜 이렇게 자신감 있게 주둥이 털까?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무슨 상황에 처해 있냐? 마린을 가는데 본진도 막아야 되고 멀티도 막아야 되고 둘 다 막아줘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가난하기 때문에 둘 다 sunken을 박을 수 없다. 그렇다는 거는 즉슨, 자, 저글링을 찍어가지고 저글링으로 마린 메딕을 덮쳐서 막겠다 이 말입니다. 자, 고초 발업까지 됐죠. 저글링 나오는 거 봤죠? 자, 갑니다. 바로. 그렇죠. 어, sunken 막네? 자, 그럼 본진으로 가면 어떨까? 마, 쪼리나. 마, 쪼리나. 마, 쪼리나. 마, 쪼리나. 어? 마, 쪼리나. 어? 마, 쪼리나. 자, 뮤탈도 이게 가난하기 때문에 수가 다 안 나옵니다. 뮤탈 수가. 자, 뮤탈 수가 다 안 나오죠? 우리야. 자, 막아도 이거는 막은 게 아닌 느낌. 아하, 뮤탈 다 죽었죠? 하, 소리나. 어? 개념만으로, 이게 개념으로 게임한다는 거다. 어? 자, 마린 한 마리 살려주고, 빙빙 돌려가지고, 빙빙. 돌리고, 돌리고, 눈물 나죠, 지금. <laughs> 저렇게 스거링? 이거 뭐 거의 잔혹동화인데? 야, 뭐야, 이천오백이었어? 와, 나 이 새끼.